최인천 장로님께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만세 삼창하시겠습니다. 우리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다같이 만세 삼창 힘차게 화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부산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임회장 최인천 장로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대한민국을 갖다가 지키고 보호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꼭 지켜주시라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만세 삼창을 제가 선창하라고 여러분 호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두 번째는 3.1절 정신과 개성과 대한민국 교회를 위해서, 세 번째는 나라 사랑 기도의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감사합니다.
예, 3.1절 기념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데 수고.